그러나 또 하나 예, 지난해에 박근혜 전 대통령 국회에서 탄핵 의결이 됐던 날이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된 날.
처음에 12월 2일 날 하자는 일부 주장도 있었지만은 당시에 국민의당 박지원 의원 등을 중심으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9일 날 가야 되는데 9일 됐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1주년 가까이 되어오고 있는데 그동안에 검찰 수사도 많이 진행이 됐고 재판도 많이 진행이 됐는데 재판 진행되는 과정을 보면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초기에 비해서 좀 편해진 사람도 있고 구속이 또 연장이 되면서 계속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조금 나아진 케이스로는 조윤선 장관은 1심에서 집행유예 받아가지고 좀 석방이 됐고요. 이영선 행정관 최근에 항소심에서 또 석방이 됐던 그런 케이스고요. 장시호 씨는 재판 진행 과정 속에서 구속기간 만료가 돼가지고 지금 석방이 된 이런 케이스인데 안종범 수석 등 뭐 이렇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박 전 대통령 관련해서 이번에 국선 변호인들이 여러 가지 얘기가 되고 있는데 박 전 대통령의 심정을 좀 이해를 하고 싶다. 연결해도 면회도 안 되고 하기 때문에 박 전 대통령의 일기를 보면서 박 전 대통령의 조금 심정을 보고 있다라는 것인데 그 윤기찬 변호사 혹시 그 박 전 대통령의 박근혜 일기라는 거 2012년에 후보 경선 과정에서 나왔던 거 혹시 읽어보셨어요?
못 읽어봤습니다.
들은 좀 보셨습니까?
처음 들었습니다.
아, 그럼 박 전 대통령의 지금 국선 변호인들이 인연이 없다라고 했는데 심정을 좀 이해해보고 싶다라고 연구 중인데 그 내용을 좀 이거 윤영걸 대표님 좀 보셨습니까?
예, 뭐, 기사 나온 것도 보고, 그 편지 내용도 뭐 읽어봤습니다.
네, 네,
그 뭐 박승길 그 국선 변호사가 예, 직접 뭐
예, 예. 그 이름을 좀 정확하게 중성적인 이름이라 그러는데 그분이 여성 변호사죠?
네.
예, 여성 변호사입니다.
여성 변호사이기 때문에 박 전 대통령의 심정을 일기를 보면 더 좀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예.
그리고 화면에 나오다시피 따뜻한 마음으로 손잡아 드리는 것이 역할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예.
네, 그리고 또 뭐 형법은 창이나 칼이 아니고 방패해야 된다.
아하.
예, 그래서 비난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해서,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무리 욕을 먹고 파급 효과가 크다고 해서 무조건 그분에 대해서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도 변호사는 그런 분의 입장에서 도와줘야 된다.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나면 손이라도 한번 잡고 싶다 했는데 이번에 저는 국선 변호인을 법원에서 임명을 잘한 것 같아요.
네.
5분을 했는데 저는 처삼촌 벌초하듯이 대충 할 줄 알았는데 12만 쪽에 관한 거를 다 나눠서 꼼꼼히 다 읽고 이번에 법원에 가서도 최순실 그 태블릿 PC 그거 검찰이 정당하게 입수한 거냐 또 따졌고 또 증인에 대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안종범 뭐 이런 그 같은 공범된 사람들을 증인을 분리하는 작업을 하면서 그 변호인이 굉장히 세게 얘기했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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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번에 국선 변호인이 보니까 60대 한 분이고 30대, 40대가 네 분이고 예, 적절히 좀 안배를 하고 여성도 또 두 분 있고 그래서 잘한 거 아니냐.
예, 예. 연차도 적정히 안배를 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변호인의 조력을 저렇게 끝까지 좀 포기하지 않고 좀 받았으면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윤기찬 변호사. 저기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형법이 뭐 범죄자들을 처벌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아까 보니까 박승길 변호사는 형법의 취지가 피의자들의 방어용의 취지가 있더라는데 그 보통 그 법조인들의 이제 그런 견해가 있습니까?
그 죄를 주는 거기 때문에 그 죄는 규정이 있어야만 죄를 줄 수 있다, 이런 취지의 말을 한 거고요.
엄격하게 해야 된다.
예. 그리고 그 규정도 엄격하게 해석을 해서 문헌상 확실한 경우에만 죄를 주자, 뭐 이런 취지의 주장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 취지겠네요. 그러니까. 예. 최근에 여러 유형의 재판이 진행이 됐는데 아까 제가 몇 사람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지금 당분간이지만은 구속이 안 돼 있는 상태 자유의 몸이 돼 있고 다른 사람 또 일부는 연장까지 추가 영장까지 발부가 돼 있는 상황인데 이거 길을 이렇게 가름했던 대목이 무엇 때문에 되게 엇갈렸다고 보십니까?
검찰에 뭐 수사 협조를 했느냐가 기준인 것 같고요.
아, 그걸로 보세요?
뭐 장시호 씨나 그 차관기죠, 김종 차관 이 경우에도 죄질은 거의 비슷한데 혐의나 죄질은 비슷한데 오히려 장시호 씨가 추가 혐의가 좀 있거든요.
네. 예.
그런데도 이제 구속기간 만료 이후에 추가 구속을 하지 않았고요. 이런 걸로 보면 검찰이 구형량이나 또 이거 감안해 보더라도 수사에 얼마나 협조했는지에 따라서 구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장윤선 기자.
네. 수사 협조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장시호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년 6월 받았는데요. 제가 그 법조 쪽에 취재를 해보니까 아마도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정도 나오지 않겠냐 이런 그 예고를 하는 법조인들이 좀 벌써부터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김종 차관의 경우에는 지금도 무죄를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죄를 계속 인정을 하지 않고 있고 또 이제 장시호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너무 잘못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드릴 말씀이 없다라고 마지막 검찰 구형받는 날 이제 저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예. 예.
이를테면은 그 자신의 범죄 혐의를 대하는 태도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그러니까 형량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 때도 있어요.
예. 지금 박 전 대통령이 98년에 했던 것을 이제 그때는 그 이전에 본격적으로는 이제 정치 활동을 하기 전이었죠. 그때 출간을 했는데 시작을 했습니다. 97년 12월 달에 이회창 캠프에 가담을 하면서 12월 달에 시작을 했고 98년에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이제 원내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나왔던 것이 절망은 나를 단련시키고 희망은 나를 움직인다라는 거였는데 2012년에 나왔던 회고록은 경선을 앞두고 이제 나온 겁니다. 경선을 앞두고 나온 취지가 당시에 뭐라고 얘기했느냐. 그동안에 정치를 하긴 했었지만 그렇게 주목받지 못하는 사람이었다. 이제 본격적으로 주목받는 시점에서 그동안의 심정을 정리한다라고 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아까 제가 오고 간다라는 저런 이런저런 얘기를 했었는데 최근에는 블랙리스트가 문화예술계 쪽뿐만이 아니라 과학계 관련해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김명자 전 장관이 아마 과학 관련 단체의 회장을 맡으면서 그렇게 된 게 아니냐라는 것인데 만약 이런 까지 추가된다면은 블랙리스트 관련은 조금 더 상황이 더 안 좋아질 것 같은데요. 조대진 변호사.
일단 박근혜 전 대통령 관련해서는 계속 지금 추가적인 자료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그 뭐 재판이 진행되면서 상황이 안 좋아진 사람도 있고 좋아진 사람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안 좋아진 사람의 대표적인 게 이제 조윤선 전 장관과 우병우 수석 그리고 이제 정점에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은 증거가 나올수록 이제
아, 조윤선 장관의 경우에는 나중에 구속됐다가 풀린 것은 괜찮은 거지만은 진행되면서 문제가 돼가지고 갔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제일 가슴이 서늘한 사람은 아마 조윤선 장관일 겁니다. 관련된 그 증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그럼 2심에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거죠?
그렇죠. 블랙리스트에 관련돼서 관여된 바가 없다라고 그 관련성이 적다라고 해서 좀 형이 적게 나왔는데 화이트리스트 어떻게 보면 동전의 양면이라고 할 수 있는 화이트리스트에 개입한 흔적들이 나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영장의 재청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감안되고 있다는 점에서 볼 때 증거들이 나오면 나올수록 박근혜 전 대통령도 이 같은 혐의에서 더 올가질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입니다.
네. 여러 가지 수사 진행 과정을 보면 윤기찬 변호사 어떻습니까? 더구나 이제 박 전 대통령이 소속돼 있던 정당 소속인데 물론 현재는 출당 조치를 해가지고 소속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홍준표 대표가 그런 얘기했어요. 당의 보수정당의 재건을 위해서는 박 전 대통령을 출당시키는 게 불가피하다. 그러나 이후에 법적인 방어를 위해서는 당이 전력을 다할 거다라는 것인데 어떤 측면에서 지금 방어하려고 하십니까?
그래서 뭐 방어를 위해서 당이 전력을 다한다는 개념은 이게 국정 전반에 대한 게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국정 전반에 대한 사실관계에 있어서 규명할 부분이 있어 당이 협조할 거면 협조한다 이런 취지로 이해를 했고요.
네. 아, 협조할 건 협조한다.
예. 그러니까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
아니, 제가 그때 들을 때는 뭐 내치는 것처럼 사람들이 들을지 모르는데 보수 세력을 재건을 이제 불가피하다. 그러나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에서 최근에 구속 재판까지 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방어해주겠다 그런 취지로 저는 들었거든요.
제가 제 이해로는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구속기간이 연장이 됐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실제 변호인들의 조력을 받는 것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본인이 경험하거나 또 본인과 관련된 그 공무원이나 그 누가 어떤 누구와의 사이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본인이 가서 챙겨봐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신병이 구속돼 있기 때문에 그걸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변호인을 통해서 하기도 어렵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반적인 국정 사실관계에 대해서 당이 관여한 바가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관계 파악에 협조를 하겠다.
예, 예.
이런 취지로 이해를 했습니다.
예, 협조하겠다 정도. 저하고 좀 그 홍준표 대표의 발언에 대해서 느끼는 좀 감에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홍준표 대표 얘기 나온 김에요. 홍준표 대표 그동안은 여러 가지 좀 센 발언을 해가지고 주목을 받다가 이제 그런 말 그만하자라고 했었는데 또 다른 걸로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에서 자리를 잡고 지역위원장, 당협위원장 맡아가지고 나가겠다라는 얘기인데 뭐 여러 가지 마침 거론하고 있는 지역이 달서병이든가요? 아까 나왔던 대한애국당의 대표를 하고 있는 조원진 의원의 지역구고, 그다음에 북구 을도 얘기하고, 북구 을은 지금 홍의락 의원, 민주당 소속 얘기하고 있는데, 홍준표 대표 자기는 그쪽 지역 출신인 거기 가는 게 맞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미용실 민심도 평상시에 잘 듣는 윤영걸 대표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저 뭐 미용실에서 그분이 굉장히 친문이거든요. 그래서 저 머리 감아주면서 문재인 대통령 잘하냐고 물어봐서 뭐 잘못하면 뜨거운 물로 감겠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예.
적폐청산하고 얼만큼 대화 창구를 여느냐, 지지 세력하고 얼만큼 적당한 거리를 두느냐가 잘하는 거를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
예.
이런 얘기했습니다만은 홍준표 저 대표 저 말을 보면은 참 어떻게 보면은 장관까지 한 사람들이 어떻게 조그만한 협회장 가려고 이렇게 난리치는 거 있거든요.
예.
장관까지 한 사람들은 큰 자리로 가야 되는데 조그만한 구멍가게 협회에 가려고 이렇게 난리치는 거 아주 모양이 안 좋은데 그래도 한때 집권당 대표, 지금은 뭐 야당입니다만은 그 분이 저 대구 북구을 거기 가서 동네 가서 그것도 자기 지역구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자유한국당 텃밭에 가서 한 자리 하겠다고 기존에 또 주성영 전 의원도 있고 다 있는데 저런 모양은 안 좋지요.
아, 그렇게 보세요? 대구 가는 게. 저기는 보수의 본산이라고 본인은 얘기하시는데. 네. 예. 예.
하려면은 서울이나 부산이나 좀 큰 데 가서 정정당당하게.
서울의 원래 지역구는 민병두 의원이 지금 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큰 판으로 좀 한번 붙지.
하니까, 네, 예.
저 대구 가서 하는 거는 오히려 대구 민심만 자꾸 헷갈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김능구 대표 짧게 의견 듣겠습니다.
예. 본인이 이전에 송파의 선거법 위반으로 국회의원직을 갖다가 사퇴하고 나서 그 다음 도전할 때 2001년도에 동대문 을을 했습니다. 그때 사실 본인은 경상도에 경남에 어떤 보궐선거 나가고 싶었는데 당의 어떤 요구에 의해서 나갔거든요.
예.
그러니까 좀 이렇게 편한 데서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발언으로 만약에 읽힌다면은 저는 굉장히 잘못 발언했다. 지금 현재 당이 어느 때입니까? 전부 다 희생이 다 요구되고 있는 시점에 당대표로서 저런 발언을 한 것은, 그리고 지금 원내대표 경선을 앞두고서 홍준표 사당이다.
예.
이런 논란도 있는 상태에서 본인이 대구의 당협위원장 가겠다.
예, 예. 예.
이 부분들은 정말 아마 친홍파 의원들도 곤란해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실제로 장시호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년 6월 받았는데요. 제가 그 법조 쪽에 취재를 해보니까 아마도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정도 나오지 않겠냐 이런 그 예고를 하는 법조인들이 좀 벌써부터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김종 차관의 경우에는 지금도 무죄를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죄를 계속 인정을 하지 않고 있고 또 이제 장시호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너무 잘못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드릴 말씀이 없다라고 마지막 검찰 구형받는 날 이제 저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예. 예.
이를테면은 그 자신의 범죄 혐의를 대하는 태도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그러니까 형량을 결정하는데 중요한 기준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 때도 있어요.
예.
지금 박 전 대통령이 98년에 했던 것을 이제 그때는 그 이전에 본격적으로는 이제 정치 활동을 하기 전이었죠. 그때 출간을 했는데 시작은 했습니다. 97년 12월 달에 이회창 캠프에 가담을 하면서 12월 달에 시작을 했고 98년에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이제 원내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나왔던 것이 절망은 나를 단련시키고 희망은 나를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또 하나 예, 지난해에 박근혜 전 대통령 국회에서 탄핵 의결이 됐던 날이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된 날.
처음에 12월 2일 날 하자는 일부 주장도 있었지만은 당시에 국민의당 박지원 의원 등을 중심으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9일 날 가야 되는데 9일 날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1주년 가까이 되어오고 있는데 그동안에 검찰 수사도 많이 진행이 됐고 재판도 많이 진행이 됐는데 재판 진행되는 과정을 보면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초기에 비해서 좀 편해진 사람도 있고 구속이 또 연장이 되면서 계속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조금 나아진 케이스로는 조윤선 장관은 1심에서 집행유예 받아가지고 좀 석방이 됐고요. 이영선 행정관 최근에 항소심에서 또 석방이 됐던 그런 케이스고요. 장시호 씨는 재판 진행 과정 속에서 구속기간 만료가 돼가지고 지금 석방이 된 이런 케이스인데 안종범 수석 등 뭐 이렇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박 전 대통령 관련해서 이번에 국선 변호인들이 여러 가지 얘기가 되고 있는데 박 전 대통령의 심정을 좀 이해를 하고 싶다. 연결해도 면회도 안 되고 하기 때문에 박 전 대통령의 일기를 보면서 박 전 대통령의 조금 심정을 보고 있다라는 것인데 그 윤기찬 변호사 혹시 그 박 전 대통령의 박근혜 일기라는 거 2012년에 후보 경선 과정에서 나왔던 거 혹시 읽어보셨어요?
못 읽어봤습니다.
들은 좀 보셨습니까?
처음 들었습니다.
아, 그럼 박 전 대통령의 지금 국선 변호인들이 인연이 없다라고 했는데 심정을 좀 이해해보고 싶다라고 연구 중인데 그 내용을 좀 이거 윤영걸 대표님 좀 보셨습니까?
예, 뭐 저 뭐 기사 나온 것도 보고 그 편지 내용도 뭐 읽어봤습니다.
예, 예,
그 뭐 박승길 그 국선 변호사가 직접 뭐
예, 예. 그 이름을 좀 정확하게 중성적인 이름이라 그러는데 그분이 여성 변호사죠?
네.
예, 여성 변호사입니다.
여성 변호사이기 때문에 박 전 대통령의 심정을 일기를 보면 더 좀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예.
그리고 나 화면에 나오다시피 따뜻한 마음으로 손잡아 드리는 것이 역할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예.
네, 그리고 또 뭐 형법은 창이나 칼이 아니고 방패해야 된다.
아하.
예, 그래서 비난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해서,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무리 욕을 먹고 파급 효과가 크다고 해서 무조건 그분에 대해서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도 변호사는 그런 분의 입장에서 도와줘야 된다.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나면 손이라도 한번 잡고 싶다 했는데 이번에 저는 국선 변호인을 법원에서 임명을 잘한 것 같아요.
네.
5분을 했는데 저는 처삼촌 벌초하듯이 대충 할 줄 알았는데 12만 쪽에 관한 거를 다 나눠서 꼼꼼히 다 읽고 이번에 법원에 가서도 최순실 그 태블릿 PC 그거 검찰이 정당하게 입수한 거냐 또 따졌고 또 증인에 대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안종범 뭐 이런 그 같은 공범된 사람들을 증인을 분리하는 작업을 하면서 그 변호인이 굉장히 세게 얘기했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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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번에 국선 변호인이 보니까 60대 한 분이고 30대, 40대가 네 분이고 예, 적절히 좀 안배를 하고 여성도 또 두 분 있고 그래서 잘한 거 아니냐.
예, 예. 연차도 적정하게 안배를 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변호인의 조력을 저렇게 끝까지 좀 포기하지 않고 좀 받았으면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윤기찬 변호사. 저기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형법이 뭐 범죄자들을 처벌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아까 보니까 박승길 변호사는 형법의 취지가 피의자들의 방어용의 취지가 있더라는데 그 보통 그 법조인들의 이제 그런 견해가 있습니까?
그 죄를 주는 거기 때문에 그 죄는 규정이 있어야만 죄를 줄 수 있다 이런 취지의 말을 한 거고요.
아하하, 엄격하게 해야 된다.
예. 그리고 규정도 엄격하게 해석을 해서 문언상 확실한 경우에만 죄를 주자 뭐 이런 취지의 주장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 취지겠네요, 그러니까. 예. 최근에 여러 유형의 재판이 진행이 됐는데 아까 제가 몇 사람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지금 당분간이지만은 구속이 안 돼 있는 상태 자유의 몸이 돼 있고 다른 사람 또 일부는 연장까지 추가 영장까지 발부가 돼 있는 상황인데 이거 길을 이렇게 가름했던 대목이 무엇 때문에 되게 엇갈렸다고 보십니까?
검찰에 뭐 수사 협조를 했느냐가 기준인 것 같고요.
아, 그걸로 보세요?
뭐 장시호 씨나 그 차관기죠, 김종 차관 이
네.
네.
경우에도 죄질은 거의 비슷한데 혐의나 죄질은 비슷한데 오히려 장시호 씨가 추가 혐의가 좀 있거든요.
예.
그런데도 이제 구속기간 만료 이후에 추가 구속을 하지 않았고요. 이런 걸로 보면 검찰이 구형량이나 또 이걸 감안해 보더라도 수사에 얼마나 협조했는지에 따라서 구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장윤선 기자.
네. 수사 협조도 굉장히.